대전에 가면 다시 너를 먹을 수 있을까? 냠냠냠냠. 역시 역시 이 집은 워낙 유명한 집이라 뭐 따로 설명은 필요 없다. 요즘 같은 날씨엔 에어컨이 필수지. 흠, 이 멸치국물 좋아 좋아. 이건 무절임인가? 동치미는 아니고. 파가 잔뜩 들어간 멸치국물. 이걸 우리는 멀국이라고 부르지. 처음부터 드링킹. 음, 오늘은 좀 삼삼하네. 그래도 뭐 좋아 좋아. 어제 모기 때문에 잠을 설쳤는데 들큰한 무절임이 입맛을 돋구는군. 오늘은 오징어 두루치기를 시켰는데 옆에 두부 두루치기도 맛있어 보이는군. 아이고. 짜잔. 오늘의 주연 배우 등장. 조회수 많아 지금.
예, 괜찮더라고요.
정말 오징어 많이 들었다. 실하다 실해. 이 집 두부두루치기 그냥 간단하게 먹는 건데 사실 이게 진짜야.
예, 어,
이게 맛있잖아. 오징어를 되게 좋은 걸 쓰더라고. 근데 얘는 너무 늦게 오면 안 돼.
어,
그럼 떨어질 때도 있고 이게 짜지.
어. 음, 이거 세 마리 들어있는 건가?
오늘도 조사서 싹둑 싹둑 깍둑 썰기. 물 좋은 오징어에 놀라고 양에 놀라고 색깔에 놀라고 맛에 놀라겠지만 왜 난 이분이 생각이 나는 걸까? 먹기 전부터 죄송합니다.
이거 소, 소주 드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소주요.
사람 민망하게 시리 금주 중이란다.
이거 술 먹고 먹어도 해장하는 것 같은.
정말 이 정도의 색깔이라면 너 그러다 똥 싼다. 에이, 소금 아깝게. 과감히 양념면을 포기하고 시킨 칼국수, 계란치단, 유부, 부추, 김가루, 그리고 양념. 소용돌이, 미약, 시전. 이런 방식인 거다. 면에 얹어 먹는 오징어와 고춧가루의 향연. 그리고 시원한 멸치국물.
반찬 오면 바로 드릴게요.
난 이 안에 이 계란 지단하고 유부가 좋더라고.
네.
학창시절 친구들 열 명과 두부두루치기 하나 시켜놓고 나눠 먹던 소주 한 잔의 추억.
음, 다 이렇게 이거를 이거를 다 드시니까.
그냥도 먹고. 어쩌면 이 집은 맛도 맛이지만 추억이 더 맛있을 수도 있습니다. 사리를 넣어서 먹으면 맛있긴 한데 이 뭐지, 면에 간이 안 배더라고.
네. 음.
그래서 이제 한번 살짝 멸치국수에 간이 된 사리가 더 맛있다. 거짓말일지도 몰라. <laughs> 뭐 이 방송은 지극히 주관적인 방송입니다. 서울에서 이제 사람들 대전에 맛있는 집 있냐고 데려오잖아. 먹고 무지하게 매워해. 진짜 웃긴 얘기인데 똥과야.
음.
<laughs> 근데 다음번에 대전 오면 지가 먼저 가져가. 소독시켜줄게. 대전의 매운 음식은 정말 중독되지만 사랑입니다. 아, 아드레날린이요. 희생된 응꼬로 찾는 삶의 낙이요.
근데 이거 좀 여, 여자분들은 좋아할 것 같아요.
음.
자주는 못 먹어.
네.
자주 먹고 싶지만 밀가루 너무 자주 먹으면 안 된답니다. 하게 두부두루치기 먹는 사람도 있고.
음.
이걸 보고 백주부가 그랬겠네요. 맛있쭈? 빨갛쭈? 맵쭈? 컨셉은 슬로우 비디오처럼 보이는 거였지만 실패다. 더운 날씨에 편집 어떻게 해서라도 덜 하려고 해봤지만 앞으로 그러지 않겠습니다. 면치기 하는 재미가 있더라 진짜. <laughs> 개인기를 빙자한 이상한 잡기들이 늘고 있다. 아, 오늘도 흐르는 육수. 먹다 지쳤다. 하지만 후반전 시작. Ready go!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 올라가.
아, 근데 저 너무 배불른데 지금.
다음번에 이박사 버전으로 개인기 한번 하겠습니다.
고기를 잘 못 먹네? 요즘 양이 줄었어요.
죄송합니다. 스트레스 받는 거 아니야?
모르겠어요, 저도. <laughs>
나는 이상하게 컨디션이 안 좋거나 몸이 좀 아프면 그때 많이 먹어.
음.
그랬더니 내 동생이 그러더라고. 원래 많이 먹는다. <laughs>
저도 원래 음식 많이 먹었는데 요즘 예.
모기한테 딱 네 방을 물렸는데 와, 어찌나 그렇게 가려운 데만 골라서 물려.
아,
손끝, 발끝. 와.
지금 모기도 좀. 근데 처음에는 사람
먹어도 먹어도 줄질 않는구나.
처음에는 나는 정, 정직하게 그냥 사 먹는 거 그냥 나 혼자 리뷰해서 올려야지 그러다가요. 나중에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그러면은 마음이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왜 그 광고 수익도 나올 텐데 왜?
예. 그래서 막 보면
뭐지? 컨텐츠 진흥원인가? 거기서 크리에이터 지원 사업이라고 해서 뭐 삼백오십만 원씩 일 인당 지원해주는 뭐 공모 사업이 뜬 거야.
예. 어,
그러니까 컨, 컨셉은 맞아. 근데 문제가 열 편을 찍을 거를 무슨 계획서를 다 내가지고 검수, 저, 거기에 부합되는 사람만 뽑는 거야.
아,
아니, 취미생활이지 이게. 그리고 뭐 자기 약간 개인적인 홍보하고, 나는 내가 딱 어쨌든 간에 지역 이쪽 뭐 경제 뭐 어쩌고 해서 뭐 이런 약간 말도 안 되는 슬로건을 걸었으니까. <laughs> 근데 그걸 굳이 열 편씩 다 정해가지고 내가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하고 싶지는 않더라고.
그, 근데 이제 그, 그게 이제 어,
조금 만만하게 생각했군. 파티원 세 명 필요했는데 둘이서 양이 좀 많다. 포장각이다. 그래도 최선을 다해보자. 아차, 내 먹방은 많이 먹는 먹방이 아니잖아. 양이 장난이 아니다. 다음에 이 집 올 때는 파티를 잘 짜가지고 와야 돼.
네.
<laughs> 오징어 두루치기는 최소 삼 인 이상이다.
양이 너무 많아요.
그래도 노력하는 조바리. 어쩔 수 없이 남겼다. 오늘은 백종원이 좋아하는 광천식당에 충북권 최고의 타투이스트 백승호 아우와 함께 왔습니다. 매운 걸 먹은 뒤에는 달달한 게 최고죠. 차고 달달. 잘 먹고 집으로 돌아가던 중, 앗? 처음 보는 집인데 착한 돈가스? 어, 어디 한번 정말 착한지. 그럼 다음번엔 저 집으로? 라고 생각했지만 이미 들어가 버렸습니다.
E canta il grillo, e canta la cicala. La spiga è bionda, la spiga matura. O ragazzie, vestitevi in gala, che se vestita d'oro la natura. Il fiore azzurro mettetevi in petto, i giovinotti cantano rispetto. Il fiore azzurro vi ponete in core, i giovinotti cantano l'amore. Mor Di nidi sognano gli uccelli. Che meriggio sul fino soglio caglio, mettete il fiore azzurro tra i capelli. Ora che sposa di frutta il pomaio, e stella falce gli ardori di giugno, i miei titori la temponno in pugno, la scara bionda le grilla la testa, o ragazzine vestitevi a festa.